아니, 앵콜 소리가 작은 것 같아가지고 이 정도로 앵콜 안 할래요. 안녕히 계세요. 아직 안 해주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안녕히 계세요. 앵콜이에요? 일어나신 김에 한 번 더 뛰어주실래요? 한 번 더 놀아주실래요? 김희재가 다음에 또 올게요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우리 희랑별 사랑합니다. 우리 희랑별 저번 주에 인천 오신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제가 저번 주에 헬로 콘서트 좋은 날로 인천에서 인사를 드렸습니다. 그때 좀 짧았던 만남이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오늘 정읍에 오면서 노래를 한 곡 더 준비를 해왔습니다. 괜찮으시겠어요? 여러분들께 선물 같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희랑별 사랑해요. 돌리도 들려드리겠습니다.